믿음아! 이믿음 빨리 일어나! 예배 늦겠다! 믿음아! 빨리 못 일어나니? 빨리 일어나라고!
아, 아, 알았어.
성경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있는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 너무 은혜가 넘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아, 내가 오늘 나오면서 두 분을 보고 우리 믿음이랑 권사님이랑 나오는 걸 보니까 말씀이 더 은혜가 넘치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왜냐하면 권사님, 내가 우리 믿음이를 권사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지 우리 믿음이가 예배 생활을 너무 잘해서 어찌나 예쁘던지.
감사해요.
음, 우리 믿음이 보면서 우리 지금 펜션에 가 있는 우리 아들, 음, 우리 믿음이처럼 믿음 생활 충실히 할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왔잖아요.
음, 네, 곧 응답 될 거예요.
음, 아멘입니다.
아유, 감사해요. <laughs>
엄마, 언제 갈 거야?
음. 아, 엄마 교회 좀만 이따 갈게. 너 먼저 집에 가 있을래?
알겠어.
음.
믿음이 잘 가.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야, 나 지금 집에 왔다.
집 왔어?
응. 아, 교회 가기 싫어. 교회 가서 뭐 하는지도 모르겠고 시간만 아깝다니까.
야, 그래도 네 어렸을 때부터 다녔잖아. 모태신앙? 뭐 그런 거라며.
아, 몰라. 엄마가 다니니까 어렸을 때부터 다닌 거지.
아, 그런 거야? 아, 야, 근데 너 시험 공부 많이 했냐? 다다음 주 시험이야.
헐, 진짜? 야, 잠만 끊어봐.
엄마, 엄마, 나 시험 기간이라 공부해야 돼서 그런데 교회 좀 빠지면 안 돼?
응. 너 원래 공부 안 하잖아.
아, 아니, 이제 해야지. 내년에 고등학교 올라가는데. 공부도 미리 해두면 좋잖아? 응? 엄마, 대답해줘야지.
아이고.
응? 엄마. 응?
알았어. 대신 너 공부 안 하는 거 보이면 엄마랑 같이 교회 가기다.
고마워, 엄마.
믿음아, 교회 가야지. 웬일이야, 공부를 다 하고?
교회 안 나가고 공부하기로 했잖아.
아이고야, 어련하시겠어요. 알았어. 그럼 엄마 교회 갔다 올 테니까 공부하고 있어?
네.
음.
어, 야, 저기 너네 교회팀 아니야?
어, 그러네?
너도 저번에 저기 있었지 않았어?
응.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
오늘 교회에서 뭐 했어?
오늘 교회에서 성경 말씀 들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랬구나.
야, 나 오늘 세령이랑 전도해서 전도사님께 칭찬 들었다?
우와, 짱 많이 전도했다. 믿음이 누나 정말 대단해.
그치? 응.
저 요즘 교회 나가기가 너무 싫어요.
왜 그러니?
모르겠어요. 항상 아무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나갔던 교회라서 그런지 더 나가기 싫고 귀찮아요.
그, 그러니? 그래도 하나님은 항상 너를 믿으시고 위하시고 기다려주신단다.
얘들아, 미안한데 나 교회 가야 할 것 같아. 미안해, 다음에 놀자. 야. 안녕하세요. 저는 이 교회를 어머니 뱃속부터 다녔던 이믿음이라고 합니다. 다들 모태신앙이라고 부르죠. 그렇지만 저는 이때까지 습관적으로 부모님이 다니라고 하셔서 제 의지대로가 아닌 누군가의 뜻에 의해 교회를 다녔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기도하는 법도 몰랐고 어떻게 회개하는지도 몰랐습니다. 이런 것을 느낀 저는 친구들과 밖에서 나가서 노는 것이 더 좋았고 집에서 티비를 보는 것이 차라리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에 나가지 않기로 결심했고 그 뒤로 교회를 나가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의 허전함은 저도 모르게 존재했었는지 친구들이랑 놀던 중 교회에 노방 전도하는 모습을 봤고 저는 그것을 보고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린 시절 제가 친구를 전도한 것이 떠올랐고 성경 말씀을 열심히 들어 부모님께 칭찬받는 행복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부르는 음성이 들렸고 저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방황을 하며 하나님을 무시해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따뜻하신 마음으로 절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교회를 안 나가는 동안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셨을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생각했습니다. 이걸 너무 늦게 알아버린 내가 너무 한심해서 너무 죄송하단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항상 기도할 때도 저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저 요번에 힘든 일이 있었는데 빨리 해결하게 해주세요. 하는 기도뿐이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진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런 변화가 내 마음속에 새겨져 오랫동안 기억되기를 하나님께 기도드리면서 절대로 잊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항상 주님이 제 곁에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믿는 자는 영생을 얻으리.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